국민공회의 출범을 보겠습니다. 입법의회가 이제 그 입헌 군주정이죠. 그래서 10만 명의 군대를 파병했으나 이제 이 왕당파들의 정보 유출과 귀족 장교들의 태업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리 시민들이 전쟁 패배에 대한 책임과 그다음에 이 왕정 폐지를 주장하면서 왕정을 유지하는 이 보수파들을 축출하고자 했죠. 그래서 이것들을 선동한 거는 입법의회에서 파리에서 당선된 의원들입니다. 이들이 과격파인데요. 이들 과격파들이 그 무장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서 파리 꼬민, 그 파리 시의회죠. 파리 시의회를 접수를 하고 파리의 무산대중들을 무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8월 10일 이 사건 이후 8월 10일 날에 이제 왕을 유폐시켰다 그랬죠. 궁정에 쳐들어가서 왕권을 정지시켰는데 이후 한 달간은 이제 그 정부, 아직 입법의회 말기죠. 입법의회 말기, 그 다음에 행정부, 그 다음에 꼬민의 무장 세력들이 세 세력이 충돌하는 상황이었습니다. 8월 10일 날 왕권을 정지시키자 유럽의 군주들이 여기에 대해서 경악을 했고 결국은 외교적인 고립과 국제전의 위기가 높아졌습니다. 그렇지만 입법의회의 국민군들은 계속 전쟁에서 지고 있었고 결국은 외국의 그 반혁명군들이 프랑스로 진입할 거라는 두려움에 이 혁명 세력들은 이제 그 반혁명 세력의 근거지를 없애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국내에서 이 반혁명 세력을 제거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과격파들이 득세를 하게 되는데 바로 8월 10일 사건을 주도한 파리 출신의 의원들과 파리 꼬민이 이제 과격파의 중심으로서 프랑스의 실권이 됩니다. 그래서 8월 10일을 주도한 파리 꼬민의 의원들과 파리의 무산 대중들이죠. 이들은 이제 파리의 노동자, 빈민, 영세상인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을 쌍큘로트라고 하는 거는 쌍은 안 입는다는 뜻입니다. 뭐를? 귀족들이 입는 반바지를 안 입는다. 평민입니다. 평민. 그래서 이 쌍큘로트, 무장한 쌍큘로트가 파리시 의원들, 파리시에서 뽑힌 입법의원들과 함께 공조를 하면서 프랑스 파리의, 프랑스의 그 실제적인 정세를 좌우하는 실권자가 됩니다. 그래서 입법의회는 이러한 파리 꼬민과 파리의 무장한 민중들의 요구대로 왕권을 정지시켰고, 그리고 재산이 없는 사람들까지 피동시민까지 포함된 보통선거를 통해서 국민공회를 소집하겠다고 가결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의 군대들이 계속 프랑스로 진격하는데요. 프러시아군이, 프레이션이 프랑스 국경을 침범하고 베르댕 요새에 접근해가 포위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혁명군은 내부에 있는 반혁명 세력들을 처형하기 시작하는데요. 9월 2일 날 지방에서 올라온 그 혁명을 보호하기 위한 연명병들이 왕당파 등 반혁명 세력들을 학살을 합니다. 이런 학살을 목격한 지롱드당이 이후에 <clears throat> 점차 보수화되면서 과격 정책을 추진하는 자코뱅당, 좌파, 즉 산악파와 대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산악파는 세 명이 이 지도자인데 당통, 마라, 로베스피에르입니다. 당통은 이제 거대 상인이죠. 부르주아, 대부르주아. 마라는 이제 그 연설가 로베스피에르. 로베스피에르는 이제 루소의 사상을 이어받은 <clears throat> 청렴하지만 아주 독선적인 이런 지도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코뱅파에서 지롱드파와 이 산악파의 분열인데, 지롱드파는 온건공화파, 산악파는 급진공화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농지법이나 징발법에 있어서 사유재산을 어느 정도로 보장할 건지에 대해서 이런 지롱드파와 산악파들이 갈등을 일으킵니다. 프랑스의 정규군이 점차 패퇴하면서 이제 그 파리로 의용군들이 가세합니다. 그래서 이 의용군들이 중심이 되면서 결국은 이제 프랑스군이 9월 20일 날 발미 전투에서 프레시군을 물리칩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 프랑스의 정규군, 귀족들이 지휘관이었죠. 이들의 혁명에 대한 충성도가 없었는데 이 혁명의용군들은 혁명에 대한 충성도가 높겠죠. 그래서 이들이 중심이 되면서 점차 외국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프랑스 국가가 나오는데, 라 마르셸 국가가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면 살벌합니다.
적들이 혁명을 붕괴시키러 왔다. 그리고 우리의 땅을 빼앗고 우리의 누이들을 욕보이러 왔다. 우리는 적들을 죽여서 밭도랑을 피의 물길로 만들 거다. 이런 식으로 아주 과격한데 그 정도로 이제 혁명에 대한 충성도가 높은 의용군들이 가세를 하면서 프랑스군이 점차 승리한다. 같은 날 9월 20일 입법의회가 해산되고 국민공회가 소집됐습니다. 선거에서는 공화주의자들이 압도적으로 선거했고 입헌 군중을 주장하는 왕당파들은 패퇴했고 공화주의자 중에서는 이제 지롱드의 온건파가 다수파였습니다. 국민공회는 이제 재산이나 소득에 상관없이 모든 21세 남자에게 선거권을 주는 보통선거를 제도화하였습니다. 그래서 공화정을 선포하고 프랑스 제1공화국이 성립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입헌 군주정인 1791년 헌법은 폐지됐습니다. 지롱드는 여기에서 다수파지만 온건파 복구됐고 로베스피에르를 중심으로 한 산악파, 잔류 자코뱅파가 좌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공회의 전반적으로 보면 중산층 부르주아가 압도적 다수였다. 즉 온건 부르주아가 압도적 다수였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이제 국내에서는 혁명을 방위를 하는 거고 대외적으로는 전쟁에서 이겨서 국토를 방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첫날에 공화국이니까 왕정 폐지를 선언을 합니다. 이들은 아직까지도 이제 그 지롱드파와 산악파는 연합전선을 하는데요. 서로 협력하는데, 공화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왕정 복고, 왕당파들을 제거하는 것, 그래서 공화주의 운동을 확산하고, 그다음에 반항하는 카톨릭 세력을 억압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공유지와 망명 귀족의 재산을 무상으로 몰수해서, 망명 귀족의 무상으로 몰수해서 농민들에게 유상으로 분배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들의 봉건 특권을 유상 폐지했는데 이 유상 폐지를 점차 무상 폐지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이제 완전한 폐지는 1793년에 로베스피에르에 의해서 이제 되게 됩니다. 또한 이제 8월 10일 날 이후에 그 공화파들이 권력을 잡았는데 그 전에 임명된 모든 공무원들을 쫓아냅니다. 행정관서 확보해서 몰아내서 공화주의자들로 모든 공무원을 채우면서 왕당파를 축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1792년 10월 10일에 이 산악파, 잔류 자코뱅파와 지롱드파가 온건공화파 대립하는데 지롱드파가 상당수가 자코뱅 클럽을 떠나게 됩니다. 이에 잔류에 있던 자코뱅의 잔류에 있던 산악파들이 지롱드파를 제명하게 되면서 지롱드파와 산악파가 대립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절대군주를 지지하는 세력과 그에 반대하는 세력들, 즉 입헌 군주제와 공화파가 대립했고, 절대군주제가 무너진 다음에는 입헌 군주제에 대항해서 전체 공화파가 대항했고, 입헌 군주제가 무너진 이후에는 공화파 내에서 온건파와 이 강경파가 대립해서 결국은 로베스피에르의 강경파가 집권했다가 로베스피에르가 다시 처형당하면서 공화주의 우파가 집권하는 그런 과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리 꼬뮌은 파리에서 뽑힌 시의원들과 파리의 무산대중이 무장을 해서 프랑스의 실권을 잡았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그 왕당파들을 공격하는 왕당파의 비리를 계속 폭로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산악파, 강경파죠. 생쥐스트 로베스피에르의 측근인데 재판이 아니라 처형을 주장합니다. 재판하자는 것이 아니라 반혁명파를 처형을 하자. 공포정치를 주장을 하게 됩니다. 국민공회 의장 선거를 하는데 이 지롱드파, 공화파의 다수파 지롱드파가 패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중간파들이 로베스피에르 등 산악파를 지지했기 때문이다. 중간파들은 항상 중간에서 우파와 좌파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때는 지롱드파보다는 산악파를 선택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그 산악파에 의해서 왕당파나 입헌 군주정파의 비리들이 폭로가 되고 이들 반혁명 세력에 대한 공격이 되고요. 10인이라는 걸 이제 설치하는데 이들 일부가 이제 군대에 파견돼서 군대에서 반혁명 분자를 발각해서 처벌하고 또 이러한 특별재판소도 설치하면서 이 공포정치로 나가게 됩니다. 파리 꼬뮌은 이제 그 원래 파리에서 당선된 의원들인데 이 중에는 지롱드파가 많았지만 이제는 그 온건 지롱드파보다는 파리에서 당선된 강경 산악파, 몽테뉴라죠. 몽테뉴 산악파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파리 꼬뮌은 좀 더 갈수록 급진화되는데요. 파리의 민중들과 48개의 구 지역이죠. 지역 대표자들이 의회에게 국왕에 대해서 빨리 재판을 하라고 요구를 하고요. 강경파에게 장악된 의회는 누구든지 프랑스에서 왕정을 주장하면은 사형에 처한다는 걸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회는 이제 12인 위원회에 왕에 대한 고소장, 그죠? 고소장이 제출되고 왕에 대한 재판에 대한 투표는 모두 이제 실명 투표를 할 것을 결의되죠. 그래서 민중들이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왕의 동정을 하기 어렵게 됩니다. 결국은 이제 왕에 대한 범죄가 의회에 보게 되고 왕에 대한 재판이 돼서 전원 유죄로 되고 결국은 왕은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지롱드파는 온건파기 때문에 루이 16세의 사형에 반대를 해서 산악파와 갈등을 했지만 결국은 산악파는 파리의 민중들, 무장한 민중들을 등에 업고 이 지롱드파를 몰아붙여서 사형 이거를 냅니다. 주로 파는 방식은 산악파들이 파리의 민중들을 선동을 하면 파리의 민중들이 그 봉기, 무장봉기나 어떤 폭동 이런 걸 일으키면서 지롱드파를 압박하는 그런 형태가 반복이 됩니다. 결국은 콩코드 광장에서 단두대에서 왕이 처형됐고 왕비도 역시 마찬가지로 처형에 됩니다. 왕의 사형에 찬성한 국민공회 의원들은 이제 더 이상 왕까지 죽였기 때문에 타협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반혁명 세력에 대해서 더 강경한 입장을 천명하고 그 공포정치로 나가게 됩니다.